아, 진짜 이길 수 있는 타이밍 진짜 딱 한 번 있는데 그것도 확률이 매우 낮은 확률에 딱 한 번 있으면 딱 한 번 진짜로. 여기에 모든 걸 걸어야 돼요. 잠시만요. 이거 뭐냐? 여러분, 예? 랜덤 바코드 2232점 뭐냐 이거? 예? 바코드 랜덤주를 상대로 드라곤 없이 이기기 3만원 미션 갑니다. 가보도록 하죠. 솔직히 승리는 자신 없습니다. 그러나 가보는 거예요. 한번 가보자. 어? 랜덤 상대로 한번 가봅시다. 시방. 왠지 개 털릴 것 같습니다. 농담 아니라 진지 빨고요. 맞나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당히 진짜 역대급 도박 리스크 하이 리스크로 지금 가는 겁니다. 가보도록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칫하면 제가 농간을 당할 수 있습니다. 진지하게 이거는 진짜로 구라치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과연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거네요. Oh my god, 라이더포 얀달포. 12초인가요 설마? 해너 설마 빨로? 설마 빨로? 로 빨로 빨로 빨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12투네. 와, 이 양반 진짜. 아, 이거 맞냐? 와, 12투네. 이러면 이길 수가 없는데. 거의 다 대각선이야? 오씨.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이거 뚫렸으면 잣됐다. 여러분 인정하십니까?
목숨을 라이어에 전투가 날 부른다.
여러분들, 불가능을 저는 가능케 하는 사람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니요. 정확히는 불가능에 도전하는 사람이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형들 그거 맞아? 일단은 입구는 홀드 잡아놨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상대가 만약 overlord가 만약에 던진다고 정찰하려고 들어오면 어떡하지? 예? 그럼 답 없잖아. 솔직히 말하면. 아니에요? 시방. 한 마리 죽는 거 감수하고 들어오면 잡을 게 없잖아. 여러분들. 시방 닦아 시방 닦아 시방 닦아. 예. 오늘도 불가능에 도전하고 있는 안교수. 그의 또 다른 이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정말 사될 수도 있다 요 말이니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당히 고난이도의 플레이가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맞습니까 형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매우 고난이도의 플레이가 지금 현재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 맞고요. 냉정하게 저는 또 그걸 또 준비 중인 게 맞습니다. 제가 깃방맹이를 오살나게 두드려 맞을 수 있는 상황인 것도 맞고요. 그러나 저는 도전합니다. 상대 드론 다 째놓고 쓰레처리 히드라인데요. 물량 아마 터지게 나올 겁니다. 미어 터지게 나올 거예요. 진지 빨고요. 구라 안 칩니다 저는 여러분들. 미어 터지게 나올 거예요 지금. 드론 다 째졌네요. 다 뗐네요 막말로. 맞아? 드론 다 쬐네요. 예, 이러면 히드라가 미친듯이 나오죠. 전문용어로는 주옥됐다라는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현재 그런 상황이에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최적화 타이밍 매우 중요하겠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엄청난 집중력과 판단력, 컨트롤이 결합이 돼야지만 이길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내 목숨을 라이어에. 업그레이드 완료. 전투가 날 부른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아, 시드라 졸라 많이 나오네 확실히. 타이밍이 없네. 타이밍이 없어. 확실히 잘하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진짜 이길 수 있는 타이밍 진짜 딱 한 번 있는데 그것도 확률이 매우 낮은 확률에 딱 한 번 있으면 딱 한 번 진짜로. 여기에 모든 걸 걸어야 돼요. 지금이다. 지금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딱 한 번 있어, 딱 한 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이씨, 아. 아. 와. 저 씨. 맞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같이 에너 루키마이게.
양학너님 92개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양학론에게 들어갔다 92개 3만. 아이고 시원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미션 성공. 매우 다 예측하고 예측한 대로 다 맞추고 디펜스 다 하고 최대치로 째고 지금 다 했어. 에? 근데 진짜 말도 안 되는 한 군형이라고 되나? 진짜 말도 안 되는 한 타이밍 한 군형 거기가 지금 찔려가지고 진 겁니다. 다 잘하고 이길 수 있는 상황 다 만들어 놓고도 그죠? 예, 그러니까 지지 안 나오지. 상황이 그렇게 됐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된 거죠. 예. 매우 유감스러운 상황일 수 있지만 제가 방금 dragoon을 안 뽑고 이겼기 때문에 상대가 일단 무탈이 일단 떴을 경우에는 일단은 그죠? 상당히 좀 애매모호한 상황이 발생될 수도 있었습니다만 남아있는 zealot이 너무 많았어. 그죠? 그래서 엘리를 아마 했더라도 아마 사무탈이 내 거 zealot 죽이기 전에 상대 아마 엘리 당했을 겁니다. 그죠? 예, 감사드리고요. 예.